금융감독 당국이 올해 증권회사와 자산운용회사를 상대로 한 검사에서 주가 연계증권, ELS 등의 유동성 관리 실태, 해외 부동산 펀드 리스크 관리, 헤지펀드와의 총수익 스왑, TRS, 거래 적정성 등을 중점적으로 들여다볼 방침이다. 금융감독원은 26일 2020년 금융투자회사 중점검사사항 사전예고에서 증권회사의 유동성 관리 등 전사적 리스크 관리 실태와 해외 부동산 관련 리스크 관리 실태와 상품 재매각, 셀 다운 과정 전반을 밀착 감시하겠다고 밝혔다. 국내 증권사의 총자산은 2016년 말 356조 원에서 올해 2월 말 557조 원으로 200조 원 넘게 늘어났다. 같은 기간 총부채는 308조 원에서 494조 원으로 186조 원 늘었다. 레버리지 비율은 698%에서 727%로 29%포인트 상승했다. 해외 부동산과 대체투자 펀드의 경우 자금 쏠림 현상으로 인해 금융사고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다. 지난해 일어난 해외금리 연계 파생결합 펀드 DLF처럼 고위험 금융투자상품, 사모펀드, LS, DLS의 제조, 판매, 사후관리 과정의 불건전 영업행위 여부도 올해 주요 검사 항목이다. 자산운용사는 해외 투자 펀드 투자, 운용 과정의 현장 실사, 설계과 리스크 심사, 운용, 사후관리, 환매 등 내부 통제의 적정성을 중점적으로 살펴볼 계획이다. 자산운용사와 운용역의 전환사채, CB, 신주인수권 부사채, BW 등 메자닌 투자 내부 통제 프로세스도 살펴볼 예정이어서 주목된다. 부동산 신탁회사의 위험관리 실태와 신탁계정 운영 적정성도 검사 대상이다. 특히 올해 금감원은 신규 진입 사모자산운용회사에 대한 내부 통제 점검을 강화할 예정이다. 2015년 말 20개사에 불과했던 사모자산운용회사는 올 6월 말 현재 225개사로 급증했다. 금감원은 리스크관리 취약 전문 사모운용회사의 펀드 운용 실태 적정성과 함께 전문 사모운용사 CEO 현장 면담을 실시한다. 금감원은 올해 세계 금융투자회사를 대상으로 종합검사를 실시할 계획이다. 소비자 보호 수준과 재무 건전성, 내부 통제와 지배구조 등 18개 지표에 대한 평가를 통해 검사 대상을 선정할 예정이다. 금감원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상황을 고려해 당분간 상시감시와 서면검사 중심으로 검사를 실시하고 향후 위기 경보 단계가 완화되는 대로 현장 검사를 진행할 예정이다. 김현동 기자 시티즌크 dt.co.kr 저작권자 디지털타임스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 Let's Block Ads. Y.